평소와 달리 일찍 방송을 킨 향대감. 오늘은 역사를 배우고 싶어하는 3명의 게스트를 위한 특별 인류 역사학 강의를 하게 되는데.
맞아.
그래서 오늘 역사 중에서도 뭘 하게 될 거냐? 수많은 역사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인간에 대한 역사의 얘기를 도관이 하려고 한다. 인간의 역사를 크게 나누면 먼저 선사시대로 갈라지게 되네. 선사시대 혹시 들어본 사람 있는가?
선사시대 그 막 돌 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들어는 봤어요. 돌 같은 거가 뭐예요? 돌 같은 거?
돌로 맞아볼래? 선사시대라 <laughs> 하면은 말 그대로 도구의 발명의 시대다. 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했던 두 발로 걸으면서부터 불을 쓰고 도구를 사용했던 시기들. 그러니까 도구의 재료들이 급격하게 바뀌어, 이 시기 때. 그렇기 때문에 선사시대라고
오.
오.
얘기를 한다. 첫 번째, 석기의 시대다. 지금 보면은 돌이 자연적이게 생성이 된 게 아니라 돌로 내려쳐서 잘라낸 부분이 보이지? 양옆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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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사람이 인위적인 목적을 가지고 돌을 가공한 것일세. 그래서 이 시기를 석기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 다음에 뭘 썼을까? 돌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뗀석기, 간석기, 청동기,
오,
아이패드.
아이패드.
아이패드 하기에는
일리 있는데?
바로.
너 혹시 뭐 얼리 버드요?
아니, 조금 생략된 게 많을 뿐.
너무 많이 생략됐는데?
아이패드 맞죠?
그치, 금자소저는 못 썼을 것 같은가?
철기요, 철기.
철기 바로.
돌곡 다음에 철곡 다음에 다이아 곡괭이로 가기 때문에.
철 말고 금으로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요? 금이 더 만들기 쉽잖아.
아니야, 금도끼 누가, 곡괭이를 누가 만들어.
근데 금은 내구도가 없어요. 내구도가 좀 적어요. 금은.
약간 좀 얼탱이 없게 추리를 하는데 얼추 맞게 얘기하니까 더 열받는구만. 그래서 그 사실 도구라는 거를 사용하게 되는 건 솔직히 자연에서 구하기 쉬운 손으로 사용을 한단 말일세.
네.
네.
그래서 석기 다음에는 이제 금속을 사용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청동이다. 이때 이 시기를 보면서 그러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청동이었느냐? 아니었다. 그거는 도구가 다 청동은 아니었고 청동을 이용해서 도구를 사용했기 때문에 청동기라고 얘기하는 시기요. 이 청동을 사용하게 되다가 드디어 불을 고온으로 뽑아내기 시작하네.
아, 더 녹일 수 있는 게 더 많아졌구나.
오.
그렇지. 왜냐면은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을 얘기했을 때 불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보통 불을 사용할 줄 안다. 즉 불을
음.
오.
사용해서 녹일 수는 있지만 사실 많은 재료들을 불에다 가져다 두면은 의외로 불에 안 타거나 안 녹는 게 많다는 걸 알게 될 걸세.
용암 퍼왔나, 그러면은?
그러게, 그런 듯.
그 이유가 뭐냐면은 흔히 말하는 더 뜨거운 온도로 지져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용암을 쓰진 않았고 이제
근데 용암도 철바구니에 담잖아. 철이 엄청 안 녹나 봐.
맞아.
녹아! 녹는다고.
녹아요? <laughs> 안 녹아요?
용암엔 철이 녹아!
왜 마크에선 안 먹는데?
그니까 노리지 임마! 해서 요렇게 이제 고온의 열을 사용하게 되면서 드디어 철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 왜?
야.
청동은 사실 잘 녹네. 근데 철은 의외로 녹는 점이 높아가지고 늦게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좀 더 뜨거운 불을 쓸 줄 알아야 되는데 이 과정이 어렵다. 고온을 다룰 줄 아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확보가 되면서 드디어 철기를 사용하게 되네. 그리고 이 시기를 지나서 드디어 우리가 알고 있는
네.
오.
시대에 도달하게 되네.
오.
말 그대로 역사시대다. 앞에 선사시대랑 무슨 차이가 있나요? 라고 물어볼 텐데 문자가 드디어 발명이 되네.
네.
그래서 문자라는 걸 발명하게 되는데 지금 여기 주변에 있는 문자들 보이지요? 기록돼 있는 것들.
네.
지금 보면은 뭔가 공통점을 하나 발견하게 될 걸세.
어.
잘 보면은 뭔가 문자의 배열이 비슷하고. 그럼 뭔 소리냐?
어, 렛드라, 렛다.
문자의 열이, 즉 스펠링이라고 이제 말하는데 그것들을 보게 되면은 이게 문자라는 게 각자 발명한 것도 있지만 서로 영향을 끼치면서 발전해 나갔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기록이 됐다는 소리지.
음.
말 그대로 교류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알게 되는 걸세.
네.
왜? 기록할 수 있는 문자란 게 나오게 되니까. 그래서 기록의 시대가 펼쳐지게 된다.
음.
이 기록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
야.
역사라고 부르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역사시대 때 이제 대표적인 또 하나가 발명이 되는데 국가요.
음. 아, 발명이라고 되는군요.
오.
왜냐? 발견은 아니니까.
아, 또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도구를 만들 땐 발명이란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제도도 발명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네, 사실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국가
오.
오.
자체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구가 늘어나면서 사람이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국가가 발명이 되게 되는 거죠. 갑자기 왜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되느냐? 덩치가 큰 뭔가 집단체가 생기면은 인간들이 살아가는데 영향이 크단 말이에요. 심지어 그 영향력이 엄청 컸던 역사를 거의 뒤바꾼 수준의 국가들이 있었단 말이지. 이 국가들을 오늘 조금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몇 개만 딱 집어왔네. 첫 번째, 이집트요. 수많은 나라 중에서 과연 먼저 생긴 게 뭘까 이 얘기가 나오지 않는가? 얘가
오.
오.
대표적인 국가다.
20세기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아니 제일 먼저는 아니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4대 문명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더구려.
응.
메소포타미아, 인더스, 그다음 황하, 마지막 마야는 왜 나오는가?
마야.
마야?
마야 꺼져! 마야 아니야.
마야 문명 아니야?
이집트 문명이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될 것 같다.
마야 진달래꽃 노래 좋지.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
가시.
<laughs>
역겹긴 해. 역겹긴 해.
이제 그리스요. 두 번째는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유명한 초상화라서 갖고 오게 된 건데 이거 누군지 아시는가요?
잖아. 알렉산더 대왕.
그리스면은 오.
오! 맞네.
오.
어, 진짜예요?
뭐야? 와!
어, 나 아는 대왕이 알렉산더밖에 없어.
알렉산더 대왕. 일단은 알렉산더 대왕인데 왜 이걸 그려나게 되느냐? 마케도니아 제국. 원래 이제 흔히들 우리가 나라 얘기하거나 문명 얘기했을 때 동양 서양으로 나눠지지 않는가? 그러니까 동양에 있는 땅들을 정복하고 서양에 있는 땅을 정복을 해가지고 혼합되어 있는 마케도니아 제국이라는 걸 세우게 되는 왕일세. 전쟁을 통해서. 그러면서 동서양이 융합이 되는 문화를 만들어낸 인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덕국일세 프랑스.
어.
대표적으로 나폴레옹에 대한 얘기를 좀 해줘야 될 텐데 사실 이 인물이 나오기 전까지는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람이 한 명 존재했네. 모든 나라에. 뭘까?
오.
왕.
왕이란 존재요. 나라를 지배하고 있다가 어느 날 한 국가 프랑스에서 빵 하고 혁명이 터지게 된 걸세. 인권선언문이라 해서 너랑 나랑 똑같다. 알고 보니까 귀족이란 건 없어. 이제부터는 내 위에 사람 없는 거야.
헐.
내 밑에도 사람 없고. 알겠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선언을 한 거란 말일세. 즉
그럼 나랑 향아치랑 똑같아, 지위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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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근데 그건 좀.
그렇지.
헐.
그래서 되게 망측한 소리요. 내 기준으로 봤을 땐 망측한 소리고 자네들 기준에서 봤을 때는 행복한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걸세.
진짜 인정.
그래서 이제 왕정 체제를 무너뜨리고 사실상 모두가 평등하다. 이러한 걸 퍼뜨렸네.
어.
유럽에 전체적으로.
그러면 알렉산드라 대왕이랑 나폴레옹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뭐
내 인생에 그런 질문은 처음이라서 잠깐만 고민 좀 해보겠네. 그게
나폴레옹이요?
이거를 득업을 연다고?
이게 판단이 가능하오?
근데 그럼 이순신이랑 나폴레옹이랑 싸우는 거야?
아, 그건 이순신이 이기지.
맞지, 이순신 장군님이 이기지.
어.
진짜 거북선 머리에다 너희들을 달아야 됐었어. 해서 이렇게 역사에 영향을 많이 끼친 나라들이 있었는데 이 나라들 과연 진짜 영향을 끼쳤고 어떤 선택을 했길래 이런 게 됐는지 좀 궁금하지 않은가?
네.
근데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데가 있네. 바로 문명 연맹의
요거를 이렇게 꺾는다고? <laughs>
시대! 문명 연맹의 시대에서 놀랍게도 이런 인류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나라들을 다 체험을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그니까 이거 말하려고 뗀석기부터 왔다고?
머리 콸콸.
맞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긴장해! 모두 입 닫게 침 질질 흐르니까 이렇게 또 아름답고 멋있는 영웅들이 각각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와! 예쁘다! 와! 와! 아, 뭐야? 아.
그래서 지도자와 문명을 선택을 하여서 여러 국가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할 수 있게 되고, 여기서 끝나느냐? 그럼 섭섭하지.
오.
왜 소관이 이렇게 눈이 시뻘개지면서 설명을 했을까? 다 이유가 있다.
뭐죠? 어?
한국까지 나왔다. 이번엔 특히 한국까지 나오게 되는데 뭐가 나오게 되느냐?
와! 대한국.
바로 세종대왕께서 나오시게 되었습니다.
야!
뭐 세종대왕의 업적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그냥 너무나도 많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해주고, 훈민정음, 사군육진, 지리지, 농사직설, 칠정산, 종묘제례악의 용비어천가까지 해서 그냥 조선의 그냥 모든 시스템을 얼리 버드 시켜주신 말 그대로 성군 중에 성군, 이 땅의 유일하신 주인 세종대왕께서 나오시게 되었다.
성군 등장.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다.
야, 조선의
응?
이번에는 또 한 명의 지도자가 같이 출시가 되게 돼요.
지도자가 더 있어요?
선덕여왕.
와!
그 옛날 삼국시대의 유일한 승리자, 삼국을 통일했던 나라 신라의 지도자였던 선덕여왕까지 체험할 기회가 제공되게 되었소이다.
야! 야! 야!
이놈들 입금되니까 여기선 반응이 좋네. 지도자만 원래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문명의 이점을 가지고 싸우는 거였잖아. 뭔가 전략을 짜고 뭔가 이룩해내고 여러 가지 승리를 도달하는 건데, 이번 문명 연맹의 시대는 조금 다른 점이 있네.
네.
추가적으로 영웅 시스템이 도입됐네.
뭘까?
왜 이게 추가가 됐느냐? 원래 나라에 한 명씩 영웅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 맞아요.
네.
네.
아름답고 비장하고 대단했던 인물들, 이 영웅들이 항상 나라의 역사의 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 요번 문명연맹의 시대에서는 영웅까지 도입이 되게 되었네. 심지어 그냥 영웅만 있는 게 아닐세,
헐.
응?
특수기술까지. 영웅들의 특수기술도 그렇소이다.
뭐야, 영웅들이 기술들이 다 있고.
왜냐면은 영웅마다 각자의 서사시, 고유의 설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야.
그러한 설화들을 바탕으로 특수기술들이 요번에 장착이 되게 되었네. 게다가 이걸 알아둬야 되네. 어?
응?
와, 귀여워.
뭐지? 별이 한 개 있지 않은가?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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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한 개짜리가 있다는 소리는 2성도 있고
1, 3, 4.
와.
3성,
오.
와.
4성, 5성!
뭐야?
즉 말 그대로 나라별 영웅을 배정해주는 느낌보다는 다양한 국가의 다양한 영웅들을 각각 등급별로 같이 조합을 할 수 있다는 것일세.
와. 호.
이번
와,
호.
롤을 통해서 말일세.
대박이다.
아.
대감님 몇 성이에요?
나 말이요?
아까 일성다리던데? 아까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 같긴 해.
그러네요. 일성한테 한번 맞아봐야지 정신을 차리겠지.
일성다리.
당연히 한국 문명도 있으니까 한국 영웅들도 있을 거 아닌가.
어? 김유신!
김유신이 나와.
어! 어, 뭐야! 어떻게 맞췄어?
진짜네?
어!
사성장군 김유신이 나오게
어떻게 알았어?
뭐야!
되는데 삼국통일전쟁의 가장 중요한 공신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사성장군으로 또 출연을 하게 되네. 드디어 나오셨네.
야!
말해서 뭐하는가. 소관이 유일하게 설명 안 해도 다 아는 사람.
맞지, 맞지.
임진왜란이라는 조선과 이제 일본국의 나라에 이제 국운을 걸고 싸웠던 그런 전투였는데 거기서 명량대첩이라는 어마무시한 승리를 하셨던 그런 얘기란 말일세. 게다가 여기가 끝이 아니요.
맞지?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모든 인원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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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조선의 영웅들이 맞네.
대장금인가? 대장금?
대장금, 농계, 강감찬 빠지는 사람이 없네. 즉 이 정도로 진심이다. 수많은 한국의 영웅들이 이번 놀이 추가가 됐단 말이지. 이만큼. 근데 그런 놀이가 뭐라고? 바로 문명 연맹의 시대.
연맹의 시대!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놀이 해볼까?
네, 좋아요.
그럼 이렇게 재미난 놀이 안 해볼 수 없지 않은가?
네. 맞아요. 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제 놀이를 이제 슬슬 진행을 해볼 텐데, 도관이 이제 자네들 선생으로서 자네들이 화면을 공유해주면 그걸 보면서 좀 놀이에 대해서 소개도 조금 더 하고 그러겠네.
네.
이론과 또 실제는 또 다르니까 즐겨봐야 될 것 아닌가, 놀이다 보니까.
맞아요.
그럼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야, 지금 오몽소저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아가고 있고,
나 뚝딱뚝딱 지금 다 했어.
나 창고 건설해버릴게.
나도 지금. 나 영토 확장했어.
어.
나 지금. 큰일 났어 니들 이제.
어? 왜 이렇게 빨라?
지금 창고 지은 거니까 뭐가 올라가지 않는가?
근데 생산력 올라갔어요.
야만의 조선 자꾸 나와 지금.
그렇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책이 아니요? 문명에 있었던 거다.
어.
아, 맞네. 먼저 돌부터 올리고
아,
아.
채석장, 그 다음 철광산.
그렇지. 이것들 또한 빠뜨리지 않고 최대한 문명을 즐겼던 사람들이 불편함 없이 경험할 수 있도록. 원래 이 문명이란 놀이를 할 때는 딱 이제 각 잡고 하는 때가 많지 않은가. 시간이 많이 들다 보니까.
예.
네.
근데 이 문명 연맹의 시대는 수화기로 하는 놀이인 부분도 조금 생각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빠르게 진입해서 좀 더 몰입감도 줄 수 있도록.
그렇죠.
저 연맹이 잠금해지는데 연맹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연맹 말이요?
연맹 설립을 할 수 있는데, 아, 근데 돈이 없어 지금.
이렇게.
생산력이 부족해서.
아, 생산력이 지금. 그러면은 제일 먼저 생산력 채운 사람이 회장이 되는 걸로.
어? 아, 씨, 잠깐만.
3명 중에서 <laughs> 연맹의 회장이 될 수 있는. 오, 지금 심상치 않네. 서로 누가 제일 먼저 연맹의 회장이 될 건가.
됐어, 됐어. 나 연맹 이거 만들게요. 연맹 렌트와 떨거지들 하겠습니다.
와! 개 싫은데요? 그냥 따로 만들어서 다니면 안 되나요?
<laughs> 알았어, 그럼 바꿀게요.
어허.
떨거지라고 뭐가 좋아? 렌트와 뭐?
렌트와 그렇지.
마님.
할머님들로 할게요. 렌트와 할머니.
아, 나는
저 맹주님한테 지금 무슨 말버릇인가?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영웅을 뽑을 때가 됐는데 회장님 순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네.
네네. 네. 자, 바로 갑니다.
둘, 셋, 넷, 오, 아,
둘, 셋, 넷. 뭐야 이거.
오케이, 나 가볼게.
셋, 넷, 오!
제발. 어?
오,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나왔네.
어. 나쁘지 않아. 슛!
5!
오!
둘, 셋, 오!
뭐야?
오!
오! 아! 아쉽게도 5성은 모두 다 뽑지를 못했구려.
자, 여러분들 제 거 다시 한번 봐주겠습니까?
충전하셨어요, 혹시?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레전드다.
나 맹주잖아. 맹주니까 힘을 보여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맹주는 이게 맞아? 하나!
와!
아!
뭐 나오는가? 과연?
뭐야!
잠깐만.
미치네.
아케치 미치데시? 왜 일본인 분이 지금?
그렇구나, 렌트도리요.
아니, 아니야.
야, 렌트야.
그런 약간 오해가 좀 있는데 그렇진 않아. 잠깐만.
그렇게 아키하바라 좋아하더니 오늘 딱 알맞다.
아케치 미치데시가 뭐 어때서?
자, 이제 드디어 문명을 선택을 할
오케이, 왔어?
좋아, 좋아.
텐데, 자, 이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요. 각각의 이렇게 다양한 문명들이 있네.
네네네.
9개의 문명이 지금 있고, 아까 말했다시피 나라별로 문명별로 장점들이 있다.
네. 하나.
중반에 강한 데가 있고 초반에 강한 데가 있고 후반에 강한 데가 있단 말이에요. 각각. 그러니 그걸 전략을 잘 생각을 해야 된다.
아.
게다가 이 놀이가 뭐라고? 문명 연맹의 시대 아닌가.
네.
연맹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보조 역할이 더 강한 문명도 있을 거고 나 자체가 힘이 센 문명도 있을 거예요. 싸우는 거에 특화가 된 거나. 그러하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는 연맹을 생각을 해서 조율을 맞춰야 된다.
그런 식으로 약간 좀 무역도 좀 가능하고 연맹원들끼리 또.
그러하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요. 지금 화면 선택을 했는데 문명 선택을 했는데 우측에 보면은 특성 소개라고 말한 게 이 문명의 특징이네.
오, 네.
한국 한번 눌러보겠는가?
오!
한국의 문명 같은 경우에는 집현전과 서원을 통해서 빠른 발전으로, 그래서 그 방식으로 나아가게 된다. 자, 그러면 영웅들도 뽑았으니 소관이 드디어 의뢰를 주도록 하겠네.
네.
뭐요?
야만인들을 무찌르고 땅을 키우면은 오늘 퇴근할 수 있네 이제.
점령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오몽소저 도전!
오케이,
도전!
어떻게 갔대?
오케이, 오케이.
야만인 초소 5단계 부실 수 있을 것인가?
나만 믿어.
아.
내가 해내 보일게.
오, 쉽지 않어.
와, 무승부 됐어.
그럼 다른 부대를 데리고 와도 되겠지?
뭐야?
해.
이겼습니다!
오, 이겼는가?
예!
오, 축하하네.
오케이, 이겼어.
어떻게 하니까 되던데? 몰아냈어, 내가. 야만인 자식들.
오케이, 저도 이제 야만인 가고 있어요.
아.
저 봐주세요. 네, 야만인들 무찌르러 가고
간다!
오케이.
있어.
과연?
어!
야, 뢴트게늄 통과!
아, 가.
오, 연속 공격 금자소주 전략이라는 걸 취했네.
네.
야.
자, 같이 오면은, 아, 근데 한쪽이 너무 약했어.
오. 아, 졌어!
아직 모르고 다른 한 명이 있기 때문에.
어!
아, 점령했네.
야.
야, 이렇게 해서 이제 드디어 제대로 싸울 줄 알게 되었구려.
배은망덕한.
나의 도움은 더 이상 필요 없을 듯하네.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헤쳐나가면서 이 나라를 운영해서 패자가 되는 것일세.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건 이제 배우게 된 거고 나머지는 누구한테 달렸다? 이 기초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전략을 활용하면서 싸워서 연맹원들과 함께 정복을 하면 된다.
아.
승리를 향해서 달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특히나 영웅들 여러 명 써보지 않았는가? 혹시 쓴 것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거 있는가?
근데 아무래도 사실 중간에 스타터 영웅을 뽑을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서시랑 대장금 중에서 한번 고민을 했는데 이제 서시는 좀 디버프용이고 대장금은 힐러더라고요.
<laughs>
아무래도 팀에 힐러가 있는 게 좋지 않나라고 해서 좀 대장금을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좀 옳았던 것 같습니다. 전투에서 많이 승리했어요.
오히려 전투 영웅들보다 뒤에서 보조하는 영웅들의 좀 존재감이 컸다. 의외로 하면서.
그쵸, 그쵸, 그쵸.
쏘까 쏘까.
오.
저도 대장금이었는데 일단 다른 걸 다 떠나서 이뻐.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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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뭐
맞아,
너무 이쁘게 나왔어.
인정.
맞아, 맞아.
그렇지.
너무 이쁘게 나와서 그냥 내 부대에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기가 올라. 또 기용했을 때 효율도 좋아가지고 쓸모도 좋고 이쁘기도 이쁘다.
맞지.
얘기를 들어보면은 원래 이런 놀이 했을 때는 좀 공격력 센 거, 방어력 센 게 중요하지 않은가 보통은.
아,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각자의 역할군이 영웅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그걸 잘 조합해서 전략을 가지고 계속 영웅들을 적재적소하게 배치해서 싸우는 놀이인 걸 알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맞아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재밌게 체험하고 느꼈던 문명 연맹의 시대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아치였습니다.
와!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